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우리 매장에 오신 고객님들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 다양한 고객님들이 오시는데요. 오늘은 이제 시간을 정확하게 지키는 걸 좋아하시는 고객님이 오셨을 경우 어떤 상황인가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. 오븐에서 지금 빵을 굽고 있는데 한 6분 정도 걸릴 예정이다, 이렇게 말씀드렸더니, 아 그래요? 그러면 6분 뒤에 오겠다. 그러셔서 이제 6분 뒤에 오시겠다고 하시고 이제 가셨어요. 포장을 하는 순간 고객님이 생각보다 빨리 오신 거예요. 빵 다 됐어요? 예, 고객님 다 됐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계산을 끝내고 빵을 딱 건네는 순간 알람이 울리는 거예요. 휴대폰 알람을 설정을 해 놓으신 거예요. 6분, 진짜 6분 안에 빵이 나오는지. 정말 그때 깜짝 놀랐어요. 6분 안에 안 나왔으면 아마 우리한테 컴플레인을 걸려고 알람을 맞춰 놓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드는 거 있죠. 예, 시간을 아주 정확하게 지키는 걸 좋아하시는 고객님일 경우 저희가 그런 경우가 처음에 있어가지고 많이 좀 그때 많이 당황했던 걸로 기억이 나네요. 그분이 또 오신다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을 것 같아요. 딱 맞춰서 오시는 고객님도 계시긴 하죠. 근데 알람까지 <laughs> 설정을 해놓고 기다리고 계시는 고객님 그때 처음이었어. 예, 이런 고객님도 계시다는 거. 예, 참 다양한 고객님들이 오시는데 알람까지 설정하는 시간을 정확하게 지켜주는 것을 원하는 그런 고객님도 계셨습니다. 처음으로 이제 고객님에 대해서 이 진상 고객이라기보다는 좀 특이한, 그런 고객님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고객님에 대해서 또 얘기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